만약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면 어떠실까요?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이 매일 아침 단 5분만 투자해서 무려 20년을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이 습관은 내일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으며 단 한 푼도 들지 않는다는 점까지요. 앞으로 15분만 집중해 주시면 95세 이상 장수하신 분들의 89%가 공통적으로 실천했던 검증된 아침 루틴과 그것을 올바르게 적용하는 단계별 방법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습관의 내용이 아니라 이토록 간단한 습관을 대부분의 의사들이 놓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스탠퍼드 의대 연구진은 이 습관을 65세 이후 장수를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지표라고까지 부르고 있습니다. 3개월 전 하버드 의대 연구팀은 65세 이상 미국인 120명을 대상으로 8년간 추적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단 하나의 5분 아침 습관을 실천한 사람들은 병원 입원이 73%나 줄었고 실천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적으로 22년을 더 건강하게 살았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 습관은 특별한 장비나 영양제 혹은 복잡한 훈련도 필요 없었습니다. 구성 요소 1. 가장 중요한 15분의 골든타임. 이 아침 루틴은 일어나서 처음 15분 안에 시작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 타이밍이야말로 이 습관의 핵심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진은 잠에서 깨자마자 15분 정도가 우리 몸의 세포 복구 기능이 가장 활발해지는 시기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때는 코르티솔 수치가 자연스럽게 상승하며 신경계가 수면 상태에서 깨어있는 상태로 전환되는 매우 중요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하버드의 찰스 미첼 박사 시간생물학 전문가는 이 짧은 시간대가 바로 장수를 위한 신경회로를 활성화시키기에 가장 최적의 순간이라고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뇌는 새로운 패턴을 받아들이기에 가장 유연하고 자율신경계 역시 긍정적인 자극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골든타임을 놓치면 하루 중 스트레스 반응이 활성화되는 주간 모드로 신체가 전환되면서 이 루틴의 효과가 80%나 떨어진다고 합니다. 우리의 서카디안 리듬, 생체 리듬은 단순히 수면 패턴만이 아니라 호르몬 분비, 면역 기능, 세포 복구, 심지어 유전자 발현까지 온종일 조절합니다.
따라서 이 아침 15분에 긍정적인 패턴을 심어두면 하루 24시간 동안 우리 몸의 생물학적 컴퓨터가 최적의 상태로 작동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되는 셈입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이 골든타임에 아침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 어르신들은 인지기능이 더 잘 유지되고 면역력과 에너지 레벨도 훨씬 안정적이었다고 합니다. 그 15분의 생리적 변화가 온종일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에 연쇄적으로 좋은 영향을 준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 미국 뉴멕시코주에 거주하는 98세 비비안 할머니는 매일 아침 알람을 5분 일찍 맞춰두어 이 루틴을 반드시 15분 안에 실천합니다. 비비안 할머니는 12년 동안 이 습관을 이어왔는데 최근 검사 결과를 보면 뇌 기능과 심혈관 건강이 20년 젊은 여성과 맞먹을 정도였습니다. 담당 의사는 비비안 할머니가 매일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이 루틴을 실천하며 몸의 자연치유 메커니즘을 최대한 활용해 왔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활력을 유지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평소보다 5분 일찍 알람을 맞춰보세요. 그리고 침대 머리맡에 작은 시계나 타이머를 두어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거나 바로 일어나기 전에 바로 이 루틴을 시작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부드러운 5분 타이머를 설정해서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실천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여러분의 세포 복구 시스템은 매일 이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라도 이 황금 같은 시간을 놓치지 마시고 몸의 회복 능력을 최대로 끌어올려 보세요. 구성 요소 D 숨결과 뇌를 연결하는 호흡법. 이 장수 루틴의 핵심은 특정한 호흡 패턴을 통해 우리 몸에서 가장 긴 뇌신경인 미주신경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이 미주신경은 뇌에서 심장폐 소화기관까지 이어져 있어 몸 전체의 회복 신호를 조율하는 회복신경이라고도 부릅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통제된 호흡을 통해 미주신경을 자극하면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되며 그 순간부터 전신에 걸친 회복 반응이 시작됩니다. 존스 홉킨스의 아만다 포스터 박사 신경과 전문의는 미주신경 기능이 강한 어르신들은 심박수 변동성이 60% 높고 면역 반응이 좋아지며 염증 수치도 현저히 낮게 나타난다 고 설명합니다. 장수 어르신들이 실천하는 특별한 호흡 패턴은 이 중요한 신경 회로를 자극하면서 동시에 뇌와 장기 전체의 산소 공급을 최적화합니다. 미주신경은 뇌와 신체를 연결하는 고속도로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이 신경이 약해지면 나이가 들면서 흔히 나타나는 만성 스트레스 상태가 심지어 휴식 중에도 계속 유지됩니다. 존스 홉킨스 연구는 미주신경 기능이 약하면 65세 이상에서 사망률 증가, 심혈관 질환 발생률 증가, 인지기능 저하 등이 직접적으로 연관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반면에 장수 어르신들이 매일 아침 실천하는 이 호흡 루틴은 미주신경을 강하게 단련시켜주면서 세포 수준에서 노화를 가속화하는 해로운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줍니다. 예를 들어 미국 오리건주의 102세 교사 출신인 제임스 할아버지는 30년 전 요가 강사에게 이 호흡법을 배운 뒤 은퇴 이후 매일 아침 꾸준히 실천해 오셨습니다. 제임스 할아버지는 놀랍도록 맑은 정신과 왕성한 체력을 유지하며 지금도 일주일에 3번씩 지역 고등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최근 건강검진에서도 심박수 변동성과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50, 30대 건강한 성인 수준으로 나왔고, 담당 의사는 제임스 어르신의 강력한 미주신경 기능 덕분에 100세가 넘어서도 뛰어난 건강과 인지능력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호흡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468 호흡법입니다. 코로 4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6초 동안 부드럽게 멈춥니다. 마지막으로 8초 동안 입으로 내쉬면서 살짝 바람 빠지는 소리를 내보세요. 이 한 사이클을 6회 반복하면 약 2분 정도 걸리는데 현기증이나 불편감 없이 최적의 미주신경 자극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호흡법은 눈을 감고 편안히 누운 채 오로지 숫자와 리듬에만 집중하며 진행해 주세요. 여러분의 신경계는 이 매일의 리셋 신호를 필요로 합니다. 내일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면 온몸이 편안해지고 마음까지 차분해지는 변화를 즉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성 요소 3 감사와 심박수의 연결. 장수 어르신들은 이 호흡을 하면서 항상 구체적으로 감사할 만한 세 가지를 떠올립니다. 이 마음가짐이 심장 기능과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측정 가능할 만큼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메이오 클리닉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감사의 마음을 실천하는 어르신들은 심박수 변동성이 25% 개선되고 혈압이 낮아지며 염증 지표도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메이오 클리닉의 리사 첸 박사, 심장내과 전문의.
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옥시토신과 엔도르핀이 분비되면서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해 심장 건강과 장수에 최적의 호르몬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막연하거나 의무적으로 감사하는 내용이 아니라 나에게 정말 의미 있는 세 가지를 매일 떠올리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이러한 구체적인 감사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심장의 리듬이 더 안정되고 신경계 역시 스트레스 반응보다는 회복 모드로 전환됩니다. 메이오 클리닉의 연구에서도 꾸준히 아침 감사 루틴을 실천한 어르신들은 심장질환, 뇌졸중, 그리고 각종 심혈관 합병증의 발생률이 유의하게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진정성 있는 감사의 생각은 혈액순환, 면역기능, 그리고 세포 복구까지 개선시켜 장수와 건강 수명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텍사스에 거주하는 96세 순이 할머니는 매일 아침 호흡을 하면서 손자 셋, 따뜻한 집, 그리고 스스로 요리를 할 수 있는 건강을 감사하며 떠올린다고 합니다. 순이 할머니는 가족력이 있어 심장질환 위험이 있었지만 꾸준한 감사 루틴 덕분에 안정된 혈압과 튼튼한 심장 기능을 잘 유지해 오셨습니다. 담당 의사도 순이 할머니가 수십 년간 이어온 긍정적인 감정 패턴이 심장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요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도 가족 집안의 편안한 공간, 아직 스스로 할 수 있는 신체 능력 등 구체적으로 감사할 세 가지를 매일 떠올려 주세요. 예를 들어 우리 딸 영희가 매주 전화해 주는 것에 감사합니다 처럼 구체적이고 개인적인 내용을 고르시면 좋습니다. 각 항목에 30초씩 마음을 담아 집중하면서 계속 호흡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심장이 더 안정적인 리듬을 만들어 우리 몸 전체에 치유의 파동을 전해줍니다. 내일부터 바로 이 감사 루틴을 실천해 보시면 하루가 훨씬 가볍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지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구성 요소 4. 부드러운 움직임으로의 전환. 마지막 2분 동안은 침대 위에서 아주 간단한 세 가지 동작을 통해 혈액순환과 관절 유연성을 깨워주세요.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부드러운 아침 움직임이 혈류를 3%나 증가시키고 관절에 윤활액을 공급해 어르신들에게 자주 발생하는 낙상이나 부상의 위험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마이클 톰슨 박사 노인의학 전문의.
는 아침에 곧바로 일어나는 분들은 근골격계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다며 조심스럽게 경고합니다. 밤새 누워있던 몸이 갑자기 일어나면 심장은 중력에 맞서 피를 끌어올리느라 과부하가 걸리기 쉽습니다. 그런데 침대 위에서 먼저 간단한 움직임으로 몸을 깨워주면 이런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스탠퍼드 연구진에 따르면 이런 부드러운 아침 움직임을 실천한 어르신들은 어지럼증이나 아침 낙상의 빈도가 40%나 감소했고 부상의 위험도 크게 낮아졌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세 가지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양쪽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10회, 반시계 방향으로 10회 돌려주세요. 종아리와 발목의 혈류를 깨웁니다. 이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겨 5초 정도 유지했다가 반대쪽으로 바꿔서 5회씩 반복합니다. 고관절을 풀어주고 허리까지 이완됩니다. 3. 양팔을 천장 쪽으로 뻗은 뒤 작게 원을 그리면서 점점 크게 돌려주세요. 어깨 관절과 상체 순환을 활성화합니다. 이 동작은 30초 정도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은 특별한 유연성이 필요 없으며 관절염이나 인공관절이 있는 분들도 가동 범위를 조금 줄이면 충분히 따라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거나 통증을 느낄 정도로 억지로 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매일 몸을 깨우면 여러분의 관절과 혈관이 하루 종일 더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구성 요소. 5. 아침에 목표를 세우는 힘. 장수 어르신들은 일어나기 직전 30초 동안 그날의 분명한 목표를 하나 정합니다. 이 짧은 마음가짐이 인지기능과 삶의 만족도를 크게 끌어올린다는 사실이 이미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아침 뚜렷한 목적 의식을 세우는 어르신들은 인지기능이 35% 더 좋고 삶의 만족도 점수도 40% 높게 나타났습니다. 제니퍼 월시 박사 노년 심리 전문가 는 목표 설정은 집행기능, 기억력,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뇌의 회로를 강화하고 삶의 의미를 만들어 우울감이나 인지 저하를 막아준다고 강조합니다. 핵심은 막연하고 여러 가지를 동시에 세우기보다는 하나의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정하는 것입니다. 특히 자는 상태에서 깨어나는 취약한 순간에는 명확한 방향성을 주면 뇌가 혼란이나 불안을 덜 느끼고 하루를 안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아침 목표 설정은 전두엽의 계획, 결정 기능을 활성화하고 동시에 걱정이나 반복적인 부정적 생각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활동을 줄여 더 맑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미국 미시간주에서 101세까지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는 기철 어르신은 매일 아침 30초 동안 오늘은 어떤 이웃을 찾아갈까, 어떤 집안일을 해볼까 이런 목표를 떠올린다고 합니다. 이런 분명한 목적 덕분에 인지기능과 사회적 교류 능력이 놀라울 만큼 유지되었고, 담당 의사도 기철 어르신의 꾸준한 목표 설정 습관이 100세를 넘는 건강의 원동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도 전화 한 통 할 친구 정리하고 싶은 서랍 하나, 혹은 좋아하는 취미 활동 등 실제 하루 안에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하나만 세워보세요. 종이에 적어 하루 종일 볼 수 있는 곳에 두면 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었을 때의 뿌듯한 기분을 30초 정도 상상해 보세요. 이 짧은 마음 훈련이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내일부터 바로 작은 목표라도 정해보면서 장수 어르신들이 실천한 의미 있는 하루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성요소 6. 꾸준함이 만드는 기적. 이 아침 루틴은 최소 주 6일 실천해야 수명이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꾸준함이야말로 신경계와 몸 전체의 장기적인 변화를 만드는 핵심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서도 21일 이상 꾸준히 반복해야 뇌 화학물질과 세포 기능이 지속적으로 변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레이첼 그린 박사 행동의학 전문가는 이런 습관을 일관되게 85% 이상 지킨 사람들은 수명과 관련된 건강 지표가 극적으로 좋아진다며 강조합니다. 매일의 실천이 쌓여 노화 과정을 근본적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반면에 너무 자주 빠뜨리면 새로운 신경회로와 몸의 패턴이 굳어지지 않아 효과를 거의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실제로 6개월 이상 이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 어르신들은 심박수 변동성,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 면역력, 인지 기능이 질병이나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꾸준히 좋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이 루틴을 그냥 하면 좋다 정도로 생각하지 마시고 마치 매일 챙겨 먹는 약처럼 반드시 지켜야 하는 건강관리라고 마음먹으시길 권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 애리조나의 97세 동수 어르신은 8년 동안 이 아침 루틴을 실천하면서 여행이나 병치레로 빠진 날이 20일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달력에 체크하면서 스스로의 실천을 눈으로 확인하고 동기부여를 얻었다는 것이죠. 담당 의사도 동수 어르신의 일관된 루틴이 지속적인 건강과 활력의 비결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여러분도 달력이나 노트를 활용해 매일 실천 여부를 표시해보세요. 침대 머리맡에 두면 일어나자마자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습관을 잊지 않게 도와줍니다. 혹시 아프거나 부득이한 상황으로 하루 빠지더라도 다음 날 바로 다시 이어가시면 됩니다. 여행이나 외출 때도 어떻게 이 루틴을 유지할지 미리 생각해 두시면 꾸준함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처럼 함께 실천을 응원해줄 동반자를 구해 서로 격려하면서 이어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5분 아침 루틴은 돈이 전혀 들지 않지만 어떤 비싼 약이나 치료보다 강력한 효과를 줍니다. 수많은 장수 어르신들이 증명한 단순하고도 위대한 원리를 여러분도 내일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서지훈 박사로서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력 있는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어떤 구성 요소부터 먼저 실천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느낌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주변에 도움이 될 분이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검증된 건강 비결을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황금 같은 노년이 언제나 건강하기를 바랍니다.